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, 오늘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성도가 된 것은 내가 결정하고 내가 주도권을 가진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입은 성도가 됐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제 언젠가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다하고 우리의 생명이 다하면 우리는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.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소망하며 기뻐해야 할 것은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뿐만 아니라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 이름을 불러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감사와 기쁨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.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그것은 바로 내 존재를 확인하는 거예요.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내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이에요. 다시 말하면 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죠. 따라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 오히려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교회의 부흥은 여러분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은 성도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내 자신부터 먼저 온전한 믿음을 지킬 때 그때 바로 여러분으로부터 영혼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영혼 구원의 역사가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. 교회의 모습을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주신 계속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해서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며 수고했다, 잘했다 칭찬하시며 하나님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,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